네, 김미라입니다. 오늘은 남 탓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어, 우리는 남 탓을 왜 하게 될까요? 어, 우리는 동물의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내 자신의 공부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내 기준, 내 방법, 내 기분, 내 성질대로 되지 않으면은 우선 남을 탓하고 비난하는 공격 모드가 되기 쉽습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지 못하면 내 잘못은 잘 안 보이지만 상대 잘못은 잘 보인다고 해요. 어, 동물적인 힘의 논리에 의해서 목소리가 큰 사람이 먼저 상대를 탓하고 뭐라 하고 나무라고 성을 내면서 어떤 일의 잘못됨을 몽땅 덮어 씌우려고 합니다. 동물적인 힘의 논리에 의해서 목소리가 작은 사람은 겉으로는 말을 못하지만 속으로는 당신이 잘했으면은 일이 잘못되지 않았을 거라고 속으로 불평하고 불만을 합니다. 이렇게 둘 다 동물적인 힘의 논리로 어, 서로가 서로를 이해해 주지 못하고 탓을 한다면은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핑퐁을 하다 보면 이게 좀 끝까지 이렇게 말싸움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안 좋은 모습까지 연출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좀 지혜롭고 현명하다면은 어, 얼른 그 상황을 수긍하고 받아들이고 어, 해서 아, 내가 요런 요런 부분을 미리 확인하지 못해서 일이 지금 좀 잘못된 것 같다. 아, 미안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빨리 일이 마무리가 되고 서로 기분도 덜 조-, 안 좋아지지 않고 잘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어, 이 문제를 다시 한번 어, 뒤돌아보고 짚어보고 어, 보완할 점을 찾아낼 수 있겠죠. 그렇게 보완점을 찾는다면은 다음번에는 이제 요런 일을 그르치지 않고 잘 마-, 잘 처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큰 소리 치는 사람을 탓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답답한 심정을 이렇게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탓하는 사람을 내가 보고 있다면은 어, 나 또한 탓을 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탓을 하는 사람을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음, 상대는 나의 거울이라는 말이 있듯이 내가 어떤 상대의 조금 안 좋은 점을 보고 있다면은 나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나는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좀 공부하고 노력하라는 의미에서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상대가 내 탓을 한다면은 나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어, 내가 어, 좀 지혜롭다면은 어, 상대를 탓을 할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우선 돌아봐야 합니다. 왜 상대가 나에게 어, 저렇게 탓을 할까? 어, 짚어보면은, 내 자신을 짚어보면은 분명히 내 잘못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탓하는 사람을 탓할 것이 아니라 어, 만약에 나 또한 속으로나 겉으로나 상대를 탓하고 있다면은 그 역시 동물적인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조금 지혜롭고 성숙된 사람은 일단은 상황을 빨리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 분별할 수 있고 또 상대의 마음을 이렇게 헤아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 탓하는 상대를 좀 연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가 왜 내 탓을 하고 있을까? 나를 탓하고 있을까? 아, 저 사람이 자기도 사실 잘못이 있는데 아, 자기 잘못은 음, 보이지 않고 볼, 못 보니까 나를 탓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좀 음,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나는 저렇게 탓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 저 상황에서. 그렇다면은 좀 더 질량 있는 행동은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해보고 또 찾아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게 이렇게 이런 과정을 이제 점검하다 보면은 내가 몰랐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앞으로의 비슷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이렇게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생긴, 생기게 되고요. 또 내 자신의 어떤 내면도, 내 자신의 상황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상대의 상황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서 어, 남을 탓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 어, 사람과의 관계를 바르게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물적인 힘의 논리로 남을 탓하고 비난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고요. 어, 어떤 탓하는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것을 가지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노력해서 어, 어, 그 내 모순을 찾아내고 모자람을 찾아내고 그래서 상대를 이해하고 또 어떻게 하면은 여기에서 가장 지혜로운 길이 무엇일까, 가장 바른 길이 무엇일까 찾아내는 계기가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남을 탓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